할멈 할멈 팥죽 할멈 뭐 때문에 우는 거요? 이 팥죽 먹고 나면 호랑이가 잡아먹는다니. 에구에구 어쩌알고. 만난 팥죽 나 한 그릇 주면 못 잡아먹게 해주지. 다래는 후루룩 다 먹고 물동지에 퐁당 숨었어. 그 다음엔 물쥐똥이 칠퍽칠퍽 탁탁 들어왔어. 할멈 할멈 팥죽 할멈 뭐 때문에 우는 거요? 이 팥죽 먹고 나면 호랑이가 꿀꺽 잡아먹는다니. 에구에구 어쩌알고. 만난 팥죽 나 한 그릇 주면 못 잡아먹게 해주지. 할멈이 척척척 팥죽 한 그릇을 퍼주다 물쥐똥을 후루룩 다 먹고 부엌 바닥에 벌렁 드러누웠어.